안녕하세요, 예수와 친구들. 오월 이십칠일 금요일 매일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십삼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 말씀까지입니다.
제십삼 장. 사울이 왕이 될 때에 사십 세라. 그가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이 년에 이스라엘 사람 삼천 명을 택하여 그 중에서 이천 명은 자기와 함께 믹마스와 베델산에 있게 하고 일천 명은 요나단과 함께 베냐민 기브아에 있게 하고 남은 백성은 각기 장막으로 보내니라. 요나단이 게바에 있는 블레셋 사람의 수비대를 치매 블레셋 사람이 이를 들은지라. 사울이 온 땅에 나팔을 불어 이르되
히브리 사람들은 들으라!
하니 온 이스라엘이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의 수비대를 친 것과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의 미움을 받게 되었다 함을 듣고 그 백성이 길갈로 모여 사울을 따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모였는데 병거가 삼만이요 마병이 육천 명이요 백성은 해변의 모래같이 많더라. 그들이 올라와 벳아웬 동쪽 믹마스에 진침해 이스라엘 사람들이 위급함을 보고 절박하여 굴과 수풀과 바위 틈과 은밀한 곳과 웅덩이에 숨으며 어떤 히브리 사람들은 요단을 건너 갓과 길르앗 땅으로 가되 사울은 아직 길갈에 있고 그를 따른 모든 백성은 떨더라. 사울은 사무엘이 정한 기한대로 이레 동안을 기다렸으나 사무엘이 길갈로 오지 아니하매 백성이 사울에게서 흩어지는지라. 사울이 이르되
번제와 화목제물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여 번제를 드렸더니 번제 드리기를 마치자 사무엘이 온지라. 사울이 나가 맞으며 문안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행하신 것이 무엇이냐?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 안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이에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였다 하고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거늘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하고 사무엘이 일어나 길갈에서 떠나 베냐민 기브아로 올라가니라. 사울이 자기와 함께한 백성의 수를 세어보니 육백 명가량이라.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그들과 함께한 백성은 베냐민 게바에 있고 블레셋 사람들은 믹마스에 진쳤더니 노략군들이 세 대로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서 나와서 한 대는 오브라 길을 따라서 수알 땅에 이르렀고 한 대는 벳호론 길로 향하였고 한 대는 광야 쪽으로 스보임 골짜기가 내려다 보이는 지역길로 향하였더라. 그때 이스라엘 온 땅에 철공이 없었으니 이는 블레셋 사람들이 말하기를
히브리 사람이 칼이나 창을 만들까 두렵다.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각기 보습이나 삽이나 도끼나 괭이를 벼리려면 블레셋 사람들에게로 내려갔었는데 곧 그들이 괭이나 삽이나 쇠스랑이나 도끼나 쇠채찍이 무딜 때에 그리하였으므로 싸우는 날에 사울과 요나단과 함께한 백성의 손에는 칼이나 창이 없고 오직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에게만 있었더라. 블레셋 사람들의 부대가 나와서 믹마스 어귀에 이르렀더라.
아멘. 네, 오늘 사울이 왕이 된 지 이 년째 되는 해에 어떠한 일이 있었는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 일이라는 것은 전쟁이죠. 네, 블레셋과 전쟁을 하게 되는데요. 어, 이때 이스라엘은 사실은 블레셋의 상대가 안 됐어요. 군사 수로 보나 무기로 보나 어느 것으로도요, 이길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자, 그럼 이런 상황에서 사울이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었죠. 그런데 오늘 사울은 어떻게 행동하고 있는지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훨씬 많은 군사수, 훨씬 좋은 무기를 가지고 이 블레셋 군사들이 복수하기 위해서 들어왔을 때 이스라엘의 군사들은요, 도망가기 바빴어요. 사울을 따르던 많은 사람들이 흩어진 거예요. 모두가 두려워하면서 이 숨어있는 가운데 사울은 사무엘이 얼른 오기를 기다렸어요. 그런데 아무리 기다려도 오지 않았죠. 그래서 마음이 급해진 사울이 자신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게 돼요. 그리고 제사를 드리고 난 이후에 사무엘이 오게 되죠. 자, 사울이 변명을 해요. 십일 절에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 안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자, 지금 같이 나하고 같이 싸워야 되는 군사들은, 백성들은 도망가고, 어? 제사를 드려야 당신은 빨리 와야 되는데 빨리 안 오고, 지금 블레셋은 지금 바로 저 앞에 있는데 마음이 너무 급해서 내가 십이 절 마지막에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부득이하여라는 말은 어쩔 수 없었다라는 말이에요. 사울은 자신의 한 일이 어쩔 수 없는 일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근데 사무엘은 그렇지 않다라고 얘기하죠. 왕이 망령되이 행했다라고 말해요. 이 말은 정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제정신이냐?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러면서 이제 사울에게 아주 무서운 말을 하죠. 뭐라고 얘기해요? 다른 사람이 왕이 될 것이라고 이야기해요. 자, 이제 왕이 된 지 이 년밖에 안 됐는데 정말 가슴 아픈 이야기겠죠? 자, 여러분, 오늘 사울이 한 말, 이 부득이하여라는 말 우리 같이 한번 나눠보기를 원하는데요. 사실 이 부득이하다라는 말이 우리 친구들이 부득이하다라는 말, 어, 표현이 조금 다를 뿐이지 우리 친구들도 자주 쓰고 또 자주 생각하는 말일 거예요. 어, 교회 가야 되는데 숙제를 해야 돼요. 어, 교회 갔다 와서 숙제를 해도 되지만 그러면 마음이 불편하니까 숙제를 먼저 해야 되겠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오늘은 교회를 못 가겠네. 어쩔 수 없네. 이런 생각. 밥 먹기 전에 기도를 하려고 하는데 주위에 친구가 너무 많은 거예요. 이 부끄러운 거예요. 갑자기 기도하기가. 그래서 그냥 아멘. 어, 나 기도했어. 그러니까 밥 먹으면 돼. 이런 모습들. 여러분들은 어떤 것 같아요? 잘못된 행동이죠? 자, 나는 어쩔 수 없었어. 어쩔 수 없이 내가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 라고 이런 모습들을 합리화한다라고 말해요. 합리화하는 이 모습은 잘못된 모습이에요. 자, 그런데 어, 지금 제가 말씀드린 모습은 우리 친구들이 쉽게 구별할 수 있어요. 아, 이거는 합리화하는 거야. 이거는 지혜로운 거야. 그런데요, 실제로 우리 친구들이 고민할 때는 정말 헷갈릴 때가 많아요. 이게 진짜 내가 지혜롭게 행동하는 건지 아니면 어, 정말 어쩔 수 없다고 내가 어, 합리화하는 이런 잘못을 하는 건지 쉽게 구분할 때, 구분하기가 어려울 때가 많아요. 이때 우리 친구들은 무엇을 기준으로 생각해야 될까요? 네, 바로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하실까? 이것이 기준이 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서 사울은요, 이 사람의 힘으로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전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블레셋한테 지는 게 너무나 당연한 지금 상황에 있어요. 마지막 말씀에 보니까 어때요? 이스라엘은 제대로 된 무기도 없어요. 싸울 수 있는 준비가 제대로 안 되어 있는 나라예요.
자, 그러면 사울은 누구를 의지해야 돼요? 하나님이죠. 그런데 지금 군사도 도망가고 사무엘도 안 오고 제사는 드려야 되겠고 마음은 급하고 그래서 이제 사울은 자기가 제사를 드렸다라고 얘기하는데, 하지만 사울이 정말 하나님을 의지했다면 자신이 제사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지자인 사무엘을 통해서 제사를 드림으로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했어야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의 뜻이 먼저 될 때 우리는 부득이하게 어쩔 수 없이 라고 하면서 변명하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사울은 하나님의 뜻이 먼저가 아니라 바로 내 눈앞에 보이는 지금 군사들이 다 도망가고 지금 내 앞에 적병들이, 적군들이 지금 진을 치고 있는 이 모습, 이것이 더 중요했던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이 지금 사울의 모습에 대해서 화를 내고 있는 거죠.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요, 하나님의 뜻을 기준으로 어쩔 수 없다 합리하지 않는 지혜로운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고요. 내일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